세팅을 그냥 한번 봐드릴까? 혹시 친구 추가 돼 계신가요? 한번 친구 추가 한번
시간이 점수.
줘보시겠어요? 업계 포상이라고요? 아직은 좀 남아있어서. 또 삭제되면요? 당분간은 없을 겁니다. 당분간은. 친구창 꽉 찰 때까지는 그냥 놔둘 거라서. <coughs> 목감기가 좀 덜 나아가지고. 상태가 많이 좋은데? 와, 잘 돼 계시는데? 근데 이거 보석 바꾸셔야 됩니다. 이거 물리 피해 말고 이거 원소 피해로 바꿔주셔야 됩니다. 물리 피해가 없거든요. 저거 <laughs> 맨델른 안 끼면. 맨델른 안 끼면 물리 피해가 없어서 요거 말면, 아 뭐야, 요거 말고는 다 잘 돼 계신 것 같은데.
<clears throat> 아, 뼈 감옥을 안 쓰시는구나. 사실 아, 지금 빼놨어요. 그러면은 뭐 문제될 게 없는데. 문양에서 문제 있을 리는 없고 장비 문제는 일단 아니네요. 스킬도 크게 문제 있을 확률은 낮고 그러면은 정복자이려나? 정복자도 크게 문제 생길 일은 없는데. 잠시만 보자. 아, 룬을 안 쓰시는구나. 박봉팔님 들어가세요. 아, 룬을 안 쓰시면은 조금 떨어지긴 하죠. 룬 한번 빼볼까? 확백이 없어서. 룬이 사실 이게 반토막 나긴 합니다. 반토막 이하로 좀 떨어져가지고. 그래, 아, 이거 빠지면은 좀 그렇긴 하네. 이거 빼보자.
정의 만족을 특별하게 만들 수 있죠.
아마 이거 빼면은 100억 초반 정도로 낮아질 것 같긴 합니다. 아마 이 뭐야, 일반 몹한테는 한 100억대, 정예몹 때려야지 한 200억 이상 나올 것 같거든요.
준비가 안 됐다. 준비가 안 됐다.
이러니까 이제 100억이 잘 안 보이긴 하네요.
시간이
정예를 때려야지 이제 100억대가 좀 보이고.
준비가 안 됐.
아, 그런가요? <laughs> 근데 룬 차이가 지금 생각보다 강해가지고, 생각보다 커가지고. 아, 진짜 룬도 조금 패치를 해줬으면 좋겠네요. 지금 너무 쓰는 것만 다들 쓰고 콱스처럼 피해 100% 증가 이런 게 있어 버리니. 아, 일반 어수합이요? 일반 그러고 보니 이 마법학자 룬도 조금 나쁘지 않다고 합니다. 정예에게 주는 피해만 보면은 처치자가 조금 더 나은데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일반 몹하고 이런 게이지 밀 때 이런 것까지 하면 마법학자도 조금 도움이 돼가지고.
필요한 만큼만 머무.
<coughs> 마법학자 안다리엘 좀 잡게 만들어주면 좋을 텐데. <laughs> 그러니까요. 아니, 안다리엘 그거는 진짜 그 보호막을 한 번씩 주기적으로 꺼줘야 되지 않나? 아무리 보스라도 그 개 패턴은 원거리 투사체 그냥 무조건적으로 막는다는 게 원거리 빌드 다 죽이는 그런 건데 진짜 잘못 만들어진 보스 같긴 합니다. <clears throat> 심연 망자 마법학자 정수 묘지기. 아, 그럼 뭐, 마법학자 쓰고 계시네. 안다리엘이 이거 빼고 그냥 잡히려나?